전 비전공자에 프랑스에서 살아본 적도 없고 독학을 한 게 제 프랑스어 공부의 전부이기 때문에. Bonjour à tous, 안녕하세요. 바다입니다. 오늘은 저의 프랑스어 연대기를 한번 촬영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파리에 다녀온 지 일 년 정도가 지났는데요. 그 일 년 동안 완전 왕초보 에이원에서 B one까지 합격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안 보이시죠? <laughs> 지난 일 년 동안 공부했던 책들이고요. 이 책 같은 경우에는 시리즈이기 때문에 아마 책탑을 실제로 쌓으면 조금 더 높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제가 왕초보 때부터 약간의 중급자가 되기까지 어떤 과정을 거쳤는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해요. 먼저 왕초보 단계입니다. 저는 왕초보 때 이 시리즈의 교재를 굉장히 잘 사용했어요. 시연스쿨 왕초보 패키지를 시작하는 그 책인데요. 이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처음에 문법 기초공사를 하기 전에
Salut, ça va? 어, je voudrais une baguette, s'il vous plaît? 뭐 이런.
일상적인 문장들을 처음에 배우잖아요. 우리가 보통 그런 걸 회화 프랑스어 이렇게 말하기도 하는데 보시면 약간의 간단한 문법을 설명을 해주고요. dialogue가 짧게 나와 있는데요. 이 단계에서는 저는 dialogue를 많이 외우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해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일단 많이 듣고 많이 따라해보고 많이 연습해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까요? 프랑스어 중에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게 je t'aime가 있죠. 여기서 te가 왜 te가 되어야 하는지, 왜 je t'aime인지 한국어에서 나는 너를 사랑한다 어순을 따라가는 것과 비슷하거든요. 전 영어와 반대로 느껴졌어요. 영어 같은 경우에는 I love you 라면 프랑스어는 je t'aime이니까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문법적으로 왜 그런지 이걸 설명할 수 있는 단계는 아니지만 어쨌든 그런 표현이 있구나 이런 거에 익숙해지는 왕초보 단계라고 생각합니다. 이 강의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께서 한 가지, 두 가지 표현을 반복해서 말씀해 주세요. 그래서 추천드리고 싶은 강의입니다. 두 번째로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아두 수업을 듣습니다. 아두에 과외가 필요하냐 물으신다면 저는 ça dépend, 반반, 사람에 따라 다를 수 있다고 말씀드릴 것 같아요. 저는 이때 과외했던 걸 조금 후회하긴 합니다. 왜냐면 이땐 제가 너무 아는 게 없어서 선생님께 적절한 질문을 드리거나 수업을 잘 활용하는 방법을 몰랐던 것 같아요. 어쨌든 이 왕초보 단계에서 아두로 넘어갈 때 약간의 어려움과 혼란이 있어서 저는 과외를 시작했고요. 그때 사용한 교재는 이렇게 두 권입니다. 제가 다른 분들보다 책을 좀 많이 보는 편이긴 하는 것 같습니다. 이 교재는요, 씨엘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거고요. 델프 교재를 주로 만드는 회사입니다. 안에 보시면 여느 델프 문제집과 같이 읽기 있고 쓰기 있고 말하기 있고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책을 처음에 한번 풀 때는 그냥 풀었거든요. 왜냐하면 이때는 정말 단어도 아는 게 없었고 프랑스어를 전혀 못했던 상태였기 때문에 그냥 풀기만 했고, 그 다음에는 제가 여기에 있는 선생님께 잠시 과외를 받게 됩니다. 이 당시에 듣기가 너무 안 늘어서 답답해가지고 잠깐 과외를 듣게 되는데요. 이, 이때 과외 선생님께서 하셨던 방법이 바로 dicté입니다. Dicté가 뭐냐면 이걸 듣고 그대로 받아쓰기 하는 거예요. 전 이걸 왕초보 분들께 진짜 강력 추천드리고 싶어요. 특히 아두에서 나오는 리스닝 같은 경우에는 지하철이나 식당, 상가 이런 곳에서 우리가 흔히 실제로 들을 수 있는 표현들이 많기 때문에 dicté를 한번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Dictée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이렇게 검은 글씨가 처음 듣고 따라 쓴 글이고요. 빨간색이 이제 잘못 들었거나 못 들은 거를 고쳐서 표시해 놓은 겁니다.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연음도 굉장히 많고 잘 안 들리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한국인들이 프랑스어 리스닝을 굉장히 못한다고 해요. 그래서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다는 거를 충분히 인지하시고 마음을 편하게 먹으신 후에 도전하는 것이 좋지 않나. 꾸준히 하시는 것이 생명입니다. 이걸 진짜 꾸준히 해서 한 책을 돌리고 나면 신기하게도 많이 늘어 있습니다. 이거는 아두에서 B one 넘어갈 때 썼던 문법 책이고요. 이거는 워낙 유명해서 프랑스어 문법을 프랑스어로 이렇게 정리해둔 책입니다. 저는 처음에 아는 단어가 많지 않다 보니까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하는데 좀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완전 왕초보분들께 추천하진 않고 아두에서 B one 넘어가는 저와 비슷한 시기에 있으신 분들이 문법을 정리할 때 쓰면 좋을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책을 충분히 보면 B one, B two 커버가 가능하다 이런 글도 있는데 저는 그것까진 아닌 것 같아요. 그냥 B one 정도의 글을 구사하는데 무리가 없는 정도의 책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본격적인 아두를 준비하면서 본 책입니다. 이 책은 델프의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 모든 영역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워낙 책이 두껍다 보니까 저는 분철을 해서 사용을 했습니다. 음, 이때부터 작문을 좀 공부를 하기 시작하는데요. 작문을 어떻게 공부했냐면 우선 해석을 읽고 제가 작문을 해본 다음에 여기 있는 작문과 비교하는 식으로 많이 연습을 했습니다. 이 연습을 하면서 전체적인 문장 구조를 보는 습관과 눈이 생긴 것 같고요. 모든 언어에 관계없이 추천드리고 싶은 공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시중에 가시면 이런 교재들 많거든요. 이 해석을 보시고 스스로 작문해보시고 작문과 나의 작문을 비교해보시는 게 굉장히 좋은 연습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가 아두 공부법이고요.
전 막 머리가 좋은 편 아니어서 한 사 개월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이때부터는 본격적으로 프랑스어를 많이 들으려고 노력합니다. 첫 번째로 넷플릭스를 보면서 Language Reactor를 사용해서 좋은 문장들, 좋은 표현들 많이 배우려고 노력했고요. 두 번째로 저는 아침 여덟 시 이십 분마다 자동으로 프랑스어 팟캐스트가 나오도록 설정해 두었어요. 그래서 제가 출근을 하든 집에 있든 주말이든 평일이든 아무 상관없이 항상 프랑스어를 듣는 환경을 하루에 적어도 십 분은 듣는 환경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이 정도의 수준까지 올라오셨으면 환경을 잘 세팅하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음, 배양도 마찬가지로 공부를 많이 했는데요. 배양부터 확실히 좀 lecture다운 lecture 이런 표현들과 말들이 많이 나와서 처음에는 여기 있는 단어를 다 외우는 데에 집중을 했습니다. 이것만 해도 성공이다, 이런 생각을 했었고요. 델프 배양에는 듣기, 말하기, 쓰기, 읽기 영역이 있는데요. 먼저 듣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전 비전공자에 프랑스에서 살아본 적도 없고 독학을 한 게 제 프랑스어 공부의 전부이기 때문에 듣기에서 큰 점수를 가져간다? 그런 기대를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전화 프랑스어를 한 달 정도 했었는데요. 그때도 느낀 게 아, 나는 듣기에서 큰 점수를 받지는 못하겠구나 였어요. 그래서 제 전략은 듣기는 과락을 받지 않는다. 이것이 저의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과락을 받지 않도록 그냥 공부했던 것 같아요. 자주 듣고 자주 나오는 단어를 많이 많이 외웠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스크립트를 저는 확인했어요. 이렇게 듣다 보면 제가 안 들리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 부분을 스크립트를 확인해서 밑줄을 긋거나 표시를 해두고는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듣기는 제가 성적이 잘 나오지도 않았고 공부를 막 특별히 한 게 없기 때문에 듣기는 그 정도로 공부를 했고요. 읽기의 경우에는 오독하는 게 없도록 노력을 했습니다. 실제로 성적을 보니까 읽기는 이십삼 점이었거든요. 역시 한국인이다 나는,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읽기는, 그리고 사실 프랑스어가 영어랑 좀 비슷하게 생긴 단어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프랑스어의 빨로 독해를 잘 봤다기보단 영어 단어의 빨로 독해를 좀 잘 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독해도 마찬가지로 단어 외우고 글 읽고 문제 풀고 다시 단어 외우고 글 읽고 문제 풀고 이 패턴을 계속 가져갔습니다. 이 시기에는 최대한 델프식의 지문에 익숙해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전에는 저도 막 책도 찾아보고 신문도 찾아보고 이렇게 공부를 했었는데 이때에는 델프 관련된 책들 위주로 많이 봤습니다. 쓰기는 정말 할 말이 많은데요.
쓰기는 이렇게 양식별로 어떤 말을 쓸지, 어떤 문장 구조를 쓸지 전부 다 외워갔습니다. 어떤 분께서 작문할 때 어떻게 첨삭을 받으셨나요? 하는 질문을 주신 분들도 계신데요. 챗지피티에게 외주를 맡겼습니다. 프롬프트를 입력을 하면 굉장히 좋은 면접관 또는 채점자가 되어주는데요. 예를 들어서 저는 프랑스어 B1 시험을 칠 학생입니다. 작문 시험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작문 시험의 기준에 맞도록 제가 쓴 문장을 채점해 주시고 첨삭해 주세요. 이렇게 명령어를 입력한 다음에 입력을 하면 꽤 만족할 만한 수준의 답변을 받게 되더라고요. 에이아이가 아무리 부자연스럽다고 해도 지금의 제 실력보단 자연스러울 것이기 때문에 전 초반에는 그런 식으로 많이 활용을 했고요. 이 책에 있는 작문을 다 하고 나면 뭐 항의 편지 쓰기, 초대하기, 그다음에 제안하기, 인터넷에 글 쓰기, 그다음에 친구한테 편지 쓰기, 조언해주기, 독자 투고하기 이런 작문적인 부분들을 많이 알 수 있어서 거기서 깨달은 표현들을, 배운 표현들을 다시 공책에 정리를 했고요. 여기도 보시면 책에 있는 거를 그대로 문제를 쓰고요. 번역을 보고 이렇게 쓴 다음에 배울 만한 표현들을 따로 정리해두고 아이디어를 정리해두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뭐 수학여행 폐지를 할까요 말까요? 자전거가 대체 수단이 될 수 있을까요? 휴대폰, 자녀 교육의 avantage, 장점이 있나요? 그 다음에 가장 많이 나오는 게 환경오염. 환경오염은 정말 자주 나오는 질문이기 때문에 다 정리해놨어요. 여기는 빈출 단어들, 중요한 단어들은 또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제 작문 공부법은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글을 읽고 교재에 나와 있는 대로 다 써본 다음에 번역해서 비교한다. 이 번, 그렇게 알게 된 좋은 문장이나 문장 구조를 메모해둔다. 그리고 계속해서 반복한다. 예를 들어서 il est nécessaire de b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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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들. 그 다음에 il faut, il faut faire bla bla 뭐 이렇게 중요한 문장 구조들을 암기한다. 세 번째, 자주 나오는 빈출 주제, 환경오염이라든지 뭐 도시개발, 그 다음에 어린이의 휴대폰 사용 이런 빈출 주제들에 대한 아이디어를 반드시 정리해둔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말하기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화 프랑스어를 잠깐 했었는데요. 시간이 좀 짧다 보니까 저는 사실 프랑스어가 막 많이 는다? 이런 것보다는 프랑스인이랑 대화하는 게 좀 무섭지 않다. 요 정도의 효과를 봤던 것 같습니다. 길게 하면 또 어떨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델프를 합격을 했죠. 시험이 끝나고 저는 이 책을 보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조건법이나 시제 같은 것들 조금씩 헷갈리는 시즌이 왔어요. 영어를 배울 때도 똑같은 감정을 느꼈거든요. 이게 아파트를 쌓는 느낌이에요. 일 층을 이렇게 단단하게 뭐 회화도 하고 표현도 배우고 단어도 배우고 문법도 조금 기초 문법을 해서 다져놨어요. 거기에 이제 아두와 배양을 쌓았죠. 이제 배양에서 베두로 가려면 조금 더 유창한 것이 필요한데 그걸 위한 공사를 다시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것과 다른 점은 한국어로 된 문법 책인데요. 예문도 많고 그냥 프랑스어 하면 이것만 다 알아도 되겠다, 성공이다 싶어서 그냥 이 책을 구매를 했습니다. 저는 요즘에는 프랑스어를 막 엄청 몰입해서 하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음, 공책 기준 두 장 정도를 쓰면 그날 공부를 끝을 냅니다. 그 외에도 잘 사용하고 있는 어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듀오링고입니다. 듀오링고는 입문자분들이 사용하시기에 좋은 것 같아요. 말 그대로 기본적인 단어 같은 것들을 학습하기에 잘 되어 있는 프로그램이고요. 저는 어쨌든 듀오링고를 하면서 기본적인 문장 형태를 연습하거나 단어를 외우고 프랑스어와 친해지는 데 많은 덕을 봤다고 생각해서 무료로 또 이용이 가능하니까 프랑스어를 해볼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듀오링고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팔루입니다. 팔루는 제가 하고 있는 커뮤니티를 통해서 알게 된 어플인데요. 이건 확실히 회화에 좋은 것 같아요. 저한테 말을 계속 시키는 어플이기도 하고요. 뜻만 보여주고 어쨌든 제가 작문을 해서 말을 해야 하는 상황을 연출하고 그 영어 어플 스픽처럼 상황을 계속 주기 때문에 저는 일정 수준 이상에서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어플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는 단연 팟캐스트죠. 요새는 팟캐스트가 또 대본도 나오니까 더 공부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제가 자주 듣는 분들 요렇게 있는데요. 발음도 너무 좋고 다루고 있는 주제도 너무 시의적절해서 추천드리고 싶은 채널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분 거는 일상에 관한 얘기, 우리가 진짜 한국어로 팟캐스트나 여돌톡, 라디오 듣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 발음과 목소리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프랑스어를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이분처럼 말을 하고 싶다, fluency를 가지고 싶다 하는 생각을 듣고 그냥 무작정 많이 들었던 분이고요. 이거는 분량이 짧아서 가벼운 마음으로 듣기에 좋은 것 같아요. 델프 회화 준비할 때 좀 도움이 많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이렇게 저의 프랑스어 연대기를 살펴보셨는데요.
처음에 시작해서 에이투 단계까지 올라올 때는 정말 재밌었어요. 그런데 에이투부터 B one까지 올라오기 위해서는 공부를 해야 하는 각자의 이유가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게 아니면 공부를 계속 하는 게 좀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난이도가 올라가니까요. 저한테 그 이유는 재미였고 동경이었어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그냥 막연하게 이유 없이 좋은 것 있잖아요. 그게 프랑스였고 파리였고 프랑스어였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프랑스어를 잘하고 싶다. 내가 이렇게 지금 이 나이에 열심히 프랑스어를 해두면 서른이 되었을 때, 마흔이 되었을 때 프랑스어를 할 줄 아는 할머니가 되어 있겠지? 이게 저의 목표였고요. 프랑스어가 당장 제 인생에 도움이 되진 않지만 그래도 프랑스어를 공부하면서 공부에 대한 태도나 삶에 대한 태도를 정말 많이 배웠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도 새해를 맞아 외국어를 공부하는 것을 강추드립니다. 안녕.